4, 3, 2, 1.
지금 무너지면서도 냄드피가 다 10% 미만이었습니다. 다.
4,
저기까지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거기 말고.
1.
아, 초코마님이 도발 내가 못 믿었다.
4, 3, 2, 1.
대상제제. 엇박자입니다. 2초, 1초 쓰고 풀지 말고.
4, 3, 2, 1.
파돌입니다. 기분 늦게 오고요. 해제 봐야 됩니다. 해제. 홍가 자해제. 1차단 집중합니다.
2, 1.
자, 3차단 좋습니다. 4차단 준비하시고 메알마트 해제. 놔두면 이제. 자, 버프 알아서.
4, 3, 2,
자, 사함수 옵니다. 사함수 대상 해제. 어느 해제. 버텼고요.
작사 한 5m만 더 끌어가죠, 작사.
4, 3, 2, 1.
치유로 갈 준비. 치유 가시고. 자, 작사 치가면 되고. 치가 옵니다. 자, 오험수 옵니다. 집중. 자, 대상자 왔고, 개능하기 준비 4초, 엇박자 3초에서 엇박자입니다. 2초, 1초 쓰고, 3초 다시, 2초, 1초 터지고.
4, 3, 2, 1.
좋습니다. 파들이죠. 자, 좋습니다. 도발했고요. 파들 치감 넘어갑니다. 1차는 준비하시고, 다 해제. 다 해제 1차는 준비. 해제 봐야 됩니다. 욕심내지 말고 해제 봐요, 좀. 1차는 준비합니다. 좋습니다. 엄수 볼 거고요. 이중첩 도발합니다. 자, 썸네일 봐서 해제 봐야 되고요. 자, 이제 4차는 준비합니다.
4, 3, 2, 1.
한 명 있어. 썸네일 해제. 자, 저만 피하시고, 도발했고요. 좋습니다. 파돌 쳐야 돼, 파돌. 작사 너무 세, 작사 너무 세, 작사 그만. 작사 너무 세. 32% 벌써. 작사 너무 셉니다. 자, 7엄수 옵니다. 너무 빨리 올 필요 없고, 이것도. 도발.
4, 3, 2, 1.
저편 준비하시고, 7엄수 준비. 좋고요. 구슬 좀 안 좋습니다, 위치가. 잘 보셔야 됩니다. 바닥 피하고. 자, 탱 좀만 더 해봐. 물약 쓰기가 좀 아까우니까, 누름이 잠깐 힐. 자, 이번 엄수 보고 딜컷, 양쪽 다 딜컷, 양쪽 딜컷, 양쪽 딜컷, 양쪽 딜컷, 양쪽 다 딜컷.
4, 3, 2.
엄수 보고 합니다. 양쪽 다 딜컷, 양쪽 다 딜컷. 한번 해줘, 딜컷 진짜. 해줘. 딜컷 해줘. 엄수 보고 합니다. 다 해제, 다 해제, 전다 해제, 전다 해제. 전다 해제. 작사들 준비합니다. 칠갑산 해제, 칠갑산 해제. 피하고 엄습 딜해, 이거. 작사들이야, 작사, 작사들. 작사들. 레알막스 해제. 나쁘지 않습니다, 타이밍.
좋습니다. 잘 피하고. 좋습니다. 자, 중간에 진동만 봅니다. 도발했고요. 진동 준비. 진동 깔아놓고. 좋습니다. 전반 피하고. 저요. 자, 다 이제 보고 작사 계속 치면 일단. 파돌 쳐, 파돌. 전부 다 파돌, 전부 다 파돌, 전부 다 파돌. 전부 다 파돌. 대상자만 살려요. 레알마트님이랑 저기 두 명, 초코마님만 살려요. 두 명만. 다른 사람 살 필요 없습니다. 도발하고. 좋습니다. 넘어갑니다. 딱 좋아요. 타이밍. 조금만 해제. 이거 악사 주축 주고 악사 주축 반응 갔다 와요. 좋습니다. 갔다 오고 이거 누룽이 얼 썼고 얼 썼으면 주변에 구슬 먹고 1차단. 좋습니다. 윤회하고 없으면 전발 괜찮습니다. 도발했고요. 자, 2차단 준비하고. 자, 3차단 준비합니다. 기법 해제 보셔야 됩니다. 이거. 좋습니다. 좋아요. 지우는 게 중요합니다. 자, 지나갔고 놔두고요. 한 번 더 옵니다. 엄습 대상제 도발하고 값싼 있고 이거 있나? 이거 못 주겠는데. 오케이. 자, 됐습니다. 고비 다 넘어갔고 버프 먹어야 됩니다. 이제 다음 거 버프 먹고 불러줍니다. 이거 번개 쪽에서 비키대 법사들 번개 쪽 좀 봐줘야 됩니다. 번개 쪽 먹고 좋습니다. 피 맞춰 잡으시고. 자, 블러드 올라왔고요. 도발했고요. 번개 쪽 힐러들 번개 쪽 보세요. 번개 구슬. 번개 구슬 봐야 됩니다. 작은 바닥 밟으셔서 번개 구슬 봐야 됩니다. 자, 엄습 옵니다. 이번 엄습에 어설프면은 해제 받으시고 그 번개 디버프 들어가면 해제 보고 영웅 준비하고 영웅 없을 거야. 걔네도 준비. 이런 거 다 준비. 써요 지금. 4, 3, 2, 1. 작사질 되면 작사질 전발 있고요. 작사질 번개 구슬 쭉 가져요. 힐러들 번개 구슬 가줍니다. 작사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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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사 2% 많습니다. 그걸 했고요. 좋습니다. 작사질 다시 피 맞추고 반반 간다 이거. 번개구슬 가지고. 아우 존나 쉬운데 진짜. 야, 요슈인걸 왜 지금까지 못 잡았냐. 가자. 아우 개쉽다. 야, 이 쉬운 보스를 try 300탄 같아. 300트 더 있나? 존나 많이 있다 try 진짜.
<clears throat> try 멤버 총 40명이야. 대기 인원이 20명이야 이 파티. <laughs> 아이 뭐 구경이야 하신데. 아 연장 안 할 거야. 연장하면은 나도 힘들어 이제. 존나 많이 했어 진짜. 멤버가 바뀌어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아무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게 내가 진성 진짜 와우 레이던 게 어저께 내가 연장을 오늘 안 하려는데 인원을 다시 구해야 돼서 레이드 딱 끝나고 10분 지나니까 너무 괴로운 거야. 못 잡고 일주일을 보낸다는 게. 어제 자려고 눈을 감았는데 하, 진짜 잠이 안 와. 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뭔 맛보기야. 퇴근해 그냥. 아니 뭔, 야 다음 주에 너프된데 뭘 지금 가. 어이쿠 뭐야 이거. 아이 순정이네 진짜. 순정 필요 없는데 이거. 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